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페스툴 해머드릴을 가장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사면 죽을 때까지 고장이 나지 않아서 자식에게까지 물려준다는 바로 그 브랜드 페스툴에서 나온 팔십만 원 상당의 해머드릴을 말도 안 되는 세일 가격에 말도 안 되는 사은품까지, 게다가 다 퍼주는 백 주년 이벤트까지 한다고 해서 오늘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냥 세일 아닙니다. 저희 채널 단독 이벤트에 십오만 원 상당의 페스툴 배터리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게다가 십오만 원 상당의 페스툴 공구 가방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국내 최초 파격 행사입니다. 오늘 내용은 진짜 역대급이니까 아무도 알려주지 말고 혼자만 몰래 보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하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전 세계 해머드릴 중 가장 비싼 판매가 팔십만 원대의 충전 드릴 티피씨 십팔 다시 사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 국내 판매되는 충전 드릴 중 가장 비싸고 힘도 가장 좋은 진짜 최고의 제품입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단순히 힘만 좋은 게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는 없는 독특한 성능과 디자인에 안전기능까지 현장 목수, 전기공, 설비기사들 사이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는 완벽한 제품인데요. 유일한 단점은 오직 하나, 가격이 칠십, 팔십만 원대로 비싸다는 거. 근데 디월트 밀워키 해머드릴보다 세, 네 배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항상 품절이라 구매가 쉽지 않은 모델인데요. 근데 놀라지 마세요. 오늘 저희가 말도 안 되는 금액 해머드릴 본체를 이십만 원대, 배터리와 충전기가 포함된 전체 세트를 사십만 원대에 쏩니다. 현재 시중에서 십만 원대 판매하는 시스테이너 케이스와 십만 원 상당의 원터치 keyless chuck을 포함한 전체 세트 상품을 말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페스툴 본사에서 이번에 백 주년 기념으로 티피씨 일팔사 모델 베어툴이던 세트 상품이던 오늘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십오만 원 상당의 신형 블루투스 사 암페어 배터리와 사만 원 상당의 정품 반팔 티셔츠를 구매 후 페스툴 홈페이지에 가셔서 클릭만 하시면 수량 한정으로 모든 분들께 쏩니다. 게다가 배터리 투팩 상품 구매 시 십오만 원 상당의 신형 블루투스 사 암페어 배터리와 십오만 원 상당의 정품 공구 가방까지 총 삼십만 원 상당의 사은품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만약 현장이나 가정에서 사용할 이 페스툴 제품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서두르세요. 정말 둘도 없는 기회입니다. 게다가 페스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다면 더욱 서두르셔야 합니다. 이번 이벤트 행사는 유월 삼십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재고 소진 시 날짜에 상관없이 바로 종료됩니다. 자, 그럼 한번 구입 후 자식까지 물려준다는 이 페스툴 해머드릴 티피씨 십팔 다시 사 모델, 어떤 부분이 좋아서 페스툴 제품 중 판매 일 위인지 같이 알아볼까요? 일단 이 제품은 사이즈가 컴팩트합니다. 헤드 사이즈가 백육십 밀리미터에 무게 또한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데, 놀라운 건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 토크 값이 무려 칠십 뉴턴미터로 긴 사이즈의 나사도 아주 손쉽게 체결이 가능하고 긴 사이즈의 목봉 드릴 비트도 너무 쉽게 뚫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게다가 해머 기능 탑재에 진동 감쇄 설계까지 추가돼서 콘크리트 석재 작업 시 전혀 피로하지 않고 정밀성까지 뛰어나서 현장 작업 시 왜 페스툴 페스툴 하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게다가 이 제품은 그 어떤 전동공구 회사에서도 만들지 못하는 사 단계 속도 조절 기능인 쿼 드라이브 기어 시스템을 넣어놔서 까다로운 나사 작업에 적합한 일 단부터 빠른 스크류 드라이빙에 적합한 이 단, 오거 비트 등 강력한 드릴링에 필요한 삼 단, 포스너 비트 등 빠른 드릴링에 필요한 사 단까지 하나의 드릴로 모든 드릴 작업이 가능하고 일 단부터 사 단까지 빠르게 변속도 가능해서 작업 시간도 아주 빨라집니다. 게다가 제품 하단에 십삼 단 토크 조절도 가능해서 사 단 속도 조절과 십삼 단 토크를 같이 사용할 경우 무려 오십 단계 미세 조절이 가능해서 기본적인 드라이버 작업부터 볼트, 너트 등을 풀고 조이는 정밀 작업, 목재, 타일, 금속 외에 콘크리트 등을 뚫을 수 있는 천공 작업까지 이거 하나로 웬만한 드릴 작업은 모두 가능한 만능 드릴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일반적인 브러시리스 모터가 아닌 페스툴만의 독자 기술인 스마트 이씨테크 모터가 들어가서 작업 도중 부하가 걸려도 토크, 회전수 등을 스스로 알아서 체크해서 고장도 적고 제품 수명 또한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어떤 드릴에서도 본 적 없는 손목 꺾임 자동 멈춤 기능이 탑재가 돼서 고토크 드릴 작업 도중 드릴이 작업물에 꽉 끼는 순간 엘이디 등이 깜빡이면서 드릴이 자동으로 멈춰서 작업자의 손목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이제 작업 도중 손목 다칠 걱정은 필요 없겠네요. 그리고 페스툴 티피씨 십팔 다시 사 해머 드릴은 페스툴만의 빠른 척 교체 시스템인 FastFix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원터치로 일 초 만에 페스툴의 모든 드릴 척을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페스툴의 비밀병기 센트로 척을 사용할 경우 일반 드릴 척보다 훨씬 짧고 무게도 팔십 퍼센트 이상 가벼우면서 비트 교체도 원터치로 빠르고 편해서 드릴 작업이 정말 편해집니다. 게다가 척이 작고 가벼워서 좁고 구석진 곳이나 모서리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다만 이 센트로 척은 전용 비트를 사용해야 하는 단점이 있는데요. 페스툴에서 센트로 척과 함께 십만 원짜리 원터치 keyless 척을 무료로 제공을 해서 가볍고 정밀한 작업은 센트로 척을, 일반적인 드릴 작업이나 콘크리트 해머 작업은 keyless 척을 사용하면 모든 작업이 쉽고 빨라집니다. 게다가 드라이버 작업을 더 간단하게 하고 싶다면 모든 척을 빼고 FastFix 자석 척에 숏비트를 바로 꽂아서 사용하면 되고, 구석진 곳이나 좁은 곳 작업은 구십 도 앵글척이나 편심척 등 다양한 드릴척으로 바꿔서 사용하면 어려운 드릴 작업을 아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 티피씨 십팔 다시 사 제품은 기본적인 기능 외에 특별한 기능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양쪽 옆면에 넓은 자석 비트 보관함이 있어서 여러 개의 비트를 한 번에 보관할 수가 있고, 손잡이 부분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작업 도중 드릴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장형 엘이디도 밝고 강력해서 어두운 곳에서 작업하기 좋고, 뒤쪽에 엘이디를 십 분 동안 켜고 끌 수 있는 작업등 기능이 있어서 작업 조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품을 보면 형광 색상이 눈에 띄는데요. 작업할 때는 이 형광색만 만지면 됩니다. 손으로 작업 모드를 변경하는 곳에는 모두 형광색을 입혀놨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 또한 보급형 삼 암페어 배터리가 아닌 사 암페어 고용량 배터리에 페스툴 제품들을 자동으로 켜고 끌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이 내장된 신형 배터리가 들어가서 페스툴 집진기와 같이 사용할 경우 현장에서 먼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스툴 제품은 베어툴을 구매하던 세트 상품을 구매하던 무조건 활용성 높은 십만 원 상당의 정품 시스테이너 케이스를 제공하는데요. 페스툴 모든 제품과 같이 연결해서 시스템 공구 박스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성능에 한국 페스툴 레전드 세븐 행사로 전 세계에서 가격도 가장 싸게 구입이 가능하면서 베어툴을 사던 세트를 사던 이벤트 등록만 하면 삼 년 프리미엄 서비스에 십오만 원 블루투스 사 암페어 배터리와 정품 반팔 티셔츠나 십오만 원짜리 공구 가방이 무료라니, 페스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서두르세요. 페스툴 최고 사양 해머드릴을 페스툴 최초로 할인된 금액에 배터리와 페스툴 액세서리까지 챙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벤트 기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전동공구 브랜드 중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 페스툴에서 나온 티피씨 일팔사 다시 사 모델의 미친 할인 소식을 간단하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